와, 우리 이제 우리 새끼 프테라 받는 거야?
오, 새끼 푸테라 너무 귀엽겠다.
무슨 생각해? 연비생각! <laughs> 좋아요와 구독도 아시죠?
아야, 근데 아르젠보다 이 프테라가 훨씬 더 빠르잖아요? 그래서 프테라로 만들어도 될 것 같아. 어? 얘 알 낳았다. 되게 작네? 너무 귀엽다. 이거는 수정된 게 아니죠? 지금 보면은 그 애들이 산후조리증을 전번에 잘못해놔가지고 며칠이야? 이 일 여덟 시간이야. 이 일 여덟 시간이면은 이거는 이 프테라로는 두 번은 못한다. <laughs> 오늘 뭘 만들어야 되냐면 해처리랑 여러 가지 좀 만들어야 돼. 에어컨도 만들어야 되고 얘네들 키울 집을 만들어야 돼. 어, 해처리 여기 있다. 공룡알 스무 개, 집 오십 개, 케라틴 오십 개? 공룡알 스무 개가 문제네. 공룡알을 엄청 모아놔야 되는데? 일단은 저희 뭐 만들어야 되는 거 아시죠?
아, 알죠.
어, 그러면 아, 근데 도도가 필요하더라고 보니까.
도도요?
어, 그래야지 해처리를 할 수 있던데.
도도 왜요? 아, 그쵸. 도도는 해처리가 필요할 때 많이 쓰죠.
그러고 어, 내니. 내니는 머리카락 필요하네. 시멘트 불 이백오십 개, 철주개 백 개, 가죽 백 개, 머리카락? 아, 생각보다 필요한 게 많네. 오늘 아, 가죽 적었어. 오늘 할 거 많습니다. 빨리 하고 끝냅시다.
알겠습니다.
오케이. 흑요석. 흑요석 우리 다 썼나?
흑요석 저는 모르죠?
야, 흑요석이랑 크리스탈. 아, 크리스탈은 있다. 흑요석 캐러 가야 될 것 같은데? 흑요석 여기저기 한번 찾아봐봐.
여기저기 찾으라고요?
어.
어, 막무가내네요.
아,
일단 일단 찾으라니 일단 일단 찾으라니까 찾아는 보겠는데.
아니, 이렇게 가방들 보면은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가방들이요?
어, 이 렉스 안에 있지 않을까?
아, 아 그렇게 찾으라고?
어어어어. 전자장치는 맞네.
아, 난 또 뭐라고 난 캐오라는 줄 알았지.
아, 그렇게, 그렇게 하지 않아요? 어, 그렇게 나쁜 사람 아니에요, 저.
그렇게 하지 않아요? 아, 알겠습니다.
주디야,
네.
우리 머리 짜주자. 아, 야. 이거 조절해줘야 되거든?
네. 뭘요?
나 제일 짧게 짤, 일단 짧게 짧게 해볼게. 자기가 할 수 있어.
어떡해요?
오, 머리카락 잘 나온다. 야, 이거 가위 내가 줄 테니까 그거 들고 한번 잘라봐.
네네. 이거 들고요?
그 오른쪽 클릭인가 왼쪽 클릭인가 누르면 되거든?
아, 이 사람 머리를 좀 자르고 싶은데.
어? 자르죠 그러면?
야, 자를 수 있어?
어, 자를 수 있죠. 자르기.
오!
어유 수염도 아유 아주 자르기.
오, 야, 깔끔해졌어.
음, 자 여기요.
야, 완전 깔끔해졌어. 좋아. 아, 열네 개 더 했다. 사십사 개? 아, 여섯 개 부족하네. 야, 알겠어. 그러면 이따가 더 잘하면은 자르자. 더 잘하면 자르고.
또 잘라요?
어, 모자라. 여섯 개 모자라.
와, 어떡하지? 아, 양털을 자르자.
아, 양털 자를 수 있어?
몰라요? 자를 수 있지 않을까? 마크에서 잘라지던데?
마크에서 나도 자르는 건 아는데. 아크도 똑같나?
아크는 못 자르나? 난 사실 아크에 대해서 잘 몰라서.
일단 그러면은 그럼 양도 구해야 하잖아.
아, 귀찮게 됐네.
<laughs>
아, 그냥 그 해처리 다음에 만듭시다.
야, 해초리 구하러 왔는데 무슨 다음에 만들어. <laughs> 그럼 도도부터 잡아올까, 우리?
도도요?
어.
그래요. 도도, 도도 어떻게 잡아야 되나요?
그냥 막 잡으면 되지 않아요?
대책이 없구먼.
<laughs> 여기 주, 어, 근데 여기 주변에 도도도 많았는데 왜 도도 다 사라졌지?
음. 예, 육식공룡들이 도도를 잡아먹을 수 있거든요. 어, 여기 있다 도도!
아, 어. 어, 어디?
가 아니라 도도를 닮은 돌멩이네.
아이씨.
아니 멀리서는 도도처럼 보였어요 진짜. 어, 도도, 아 진짜 도도다.
어! 도도다!
찐도다.
얘 어떻게 테이밍하지?
기절 일단 시킵시다.
아, 야, 어?
어? 아! 어, 기절이야, 기절이야.
오, 됐어, 됐어. 어, 깜짝 나 죽인 줄 알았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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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렇게 쉽게 쓰러질 줄 생각도 못했어.
<laughs> 어, 됐다.
어? 뭐 바로 했네?
어, 잠깐만, 얘.
이렇게 쉽게 테이밍 할 줄 몰랐어.
얘 근데 수컷인데?
수컷은 알 못 낳습니까?
수컷도 알랐습니까?
못 낳네요. 아, 아, 아닐걸요?
처음 한 사실인데요, 수컷이 알랐는 건?
어, 어떻게 수술을 통해서. 아닙니다.
아, 귀여워.
어디?
여기.
오.
야, 너무 잘 기절하니까 뭔가 느낌이 이상해.
어! 우리 도도. 따르기 한 애가 죽었는데 한 마리?
아이, 큰일 났네. 야, 다시. 야, 애들 주우러 가, 빨리. 애들 주워.
얘들 어떻게 해야 되지?
집까지 데리고 와.
아니 두 마리잖아요. 이거 어떻게 해요?
그냥 따르게 해놓고 네가 오면 되지.
그렇네. 그 생각을 내가 못했네.
<laughs>
아 잠만. 아, 아 그렇네.
어, 얘 얼마나 잘 따라오는데. 빠딱빠딱거리면서. 너무 귀여워.
너희들도 잘 따라오니? 잘 따라온. 어휴, 이 녀석들 똑똑해.
색깔 예쁘게 칠해줄게. 하얀, 하얀, 아, 부리! 부리 색깔 빨간색이지. 이것도 살짝 초록빛 돌게. 그래 놓으면, 아! <laughs> 아, 너무 귀엽다. 아! 오는 거 봐. 미쳤어. 투디야, 이거 봐.
어디야?
여기, 여기. 이쪽으로 와봐.
여기야?
저 또 오는 거 봐.
뭐야?
너무 귀엽지? 색깔.
어.
<laughs> 살짝 삐에로 느낌 나게 해놨어.
어, 뒤에 표현. 어, 근데 진짜 이- 이거, 어.
괜찮지?
현실에도 이런 친구들이 비싸거든요.
아, <laughs> 비싸네. 슬프네.
어, 도도해.
<laughs> 아, 좋아. 아, 아, 좋아. 색깔 너무 예쁘고. 어? 어, 얘 알 낳았다.
어디?
여기.
어우.
어? 와, 얘, 얘네 알 잘 낳는다.
도도야?
어.
맞아요. 그 친구들이 워낙 이렇게 알을 잘 낳는 친구들이라서.
지금, 지금 꽤 많이 모았는데?
알이야? 몇 개예요, 지금?
지금 내가 세볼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일곱 개.
어.
열세 개 남았네.
야, 많이 슬퍼 보인다? 다른 애들은 알을 잘 안 낳는다.
다른 애들은 그러게요. 원래 잘 낳는 암컷이 아닌 거 아니에요?
아니야. 어, 암컷 한 명씩 있어.
근데 왜 안 낳지?
그러니까. 놀아. 어.
애들이 아직 어린가?
애들이 놀아. 놀 때 아닌데.
근데 알 낳는 기계가 아니기 때문에 논다는 표현은 좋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게임이잖아요.
맞네요.
<laughs>
음, 거기까지 생각을 못 해봤군요.
어, 야, 저기 봐.
어디요?
저기, 저기 크리스마스 아저씨도 있다.
오!
야, 쟤 따라가 볼래? 어, 야, 쟤 선물 떨어뜨린다.
어디?
저기, 저기 선물 떨어지잖아.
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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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야, 가까운데? 생각보다? 야, 무슨 크리스마스 선물인데 피자 박스에 있는 것 같지 않냐?
오, 어, 그렇네?
어, 피자 박스 같아.
피자 먹고 싶다.
아, 나도. 얘 어떻게 딱 열 수 없나? 여기 좀 기다려야겠다, 여기서. 야, 열어봐.
안 열리는데?
어, 됐다. 열린다, 이제. 어?
우와!
펫 있다, 펫. 스테고사우루스인 것 같은데? 내가 이거 넣어놨거든? 애완동물?
오!
어, 그거 한번 껴봐.
어떻게, 오, 네임! 이름 뭘로 하지?
헉,
드래고.
귀여워.
어딨어?
여기 바로 네 옆에 있잖아.
어,
너 움직이면 같이 움직여. 움직여봐.
어, 내가 안 움직여. <laughs>
왜 네가 안 움직여?
나 안 움직여지는데.
너 왜 이거 하니까 못 움직이냐?
이거?
그거 빼고 한번 움직여봐.
어, 움직여진다.
어, 야, 야, 혹시 이거, 이것 때문에 못 움직이는 거 아니겠지, 너?
저주의 아이템이었네. 그것 때문일 것 같은데? 어, 뭐야?
나 움직여지는데?
왜 움직여져요?
야, 애완동물이 사람 가리네.
아,
<laughs> 왜 삐져?
아니, 안 삐졌어. 아니, 나 안 삐진 사람이야. 어, 삐지긴 누가 삐져?
아, 아, 그래?
안 삐졌어. 응, 주인은 못 알아보네.
<laughs>
이름은 내가 다 지어주, 내가 다 지어줬는데.
아, 근데 얘, 그, 에어컨이 있어야지 알 깔 수 있다고 하지 않았나?
그쵸? 에어컨 있어야지 깔 수 있죠?
아니면 에어컨 없이 한번 까볼까? 에어컨 없이 못 까나?
그럴까? 아니, 깔 수는 있어요.
내가 한번 이거, 이거, 이거 화, 불을 한번 떼보고, 요거, 요거, 요거 불 떼고, 여기 옆에다가 렉스를 버려봐. 어, 떨어진다.
렉스를 주워! 주워 빨리!
어, 잠깐만, 그럼 렉스 말고 딴 거 해볼까?
아니 렉스, 아, 아니 그쵸, 딴 거야. 난, 나는 못 키운다길래 딴 거 뭐 도도 같은 건 줄 알았네. 렉스를 어떻게 저기서 키워요?
아,
렉스 저기서 못 키워요.
버림. 오, 한다, 한다, 한다. 야! 야! 된다, 된다! 드디어!
응?
드디어 되고 있어.
어디 어디 나도 볼래. 나도 볼래. 나도 볼래.
여기 봐봐. 엄청 빨리 되고 있는데? 여기 화로 주변.
와, 우리 이제 우리 새끼 프테라 받는 거야?
오, 새끼 푸테라 너무 귀엽겠다. 오, 야, 이십이. 아, 너무 귀여워. 어, 이 세대 푸테라. 아, 너무 귀여워, 얘. 어, 야, 얘, 게다가 암컷이야. 짱이다. 얘 봐봐.
어디?
아, 너무 귀엽다.
씨, 애기 때가 다들 제일 귀여워.
야, 근데 성장 중 이십사 퍼센트 보이니? 야, 딴 것도 빨리 되는지 보자.
아하.
테리지노.
렉스? 테리진, 아, 테리진 좋지.
테리지노도 버려줍니다. 잘하네요. 일 분 남았네요. 야, 야, 렉스도 버려도 되겠다.
아,
렉스도 해도 되겠다.
아, 그렇게 던지면서 가는 거야? 그, 그게 더 빨라?
그치. 빠, 빠른가?
아,
해, 해봐야 알 것 같아. 어, 빨라. 더 빠른 것 같아.
아, 아, 핵웃기네. 이름이 왜 이렇게 성의가 없냐고?
좋아서.
아니, <laughs> 빨리빨리 해야 되니까. 그래서 그렇지.